넌 대체 몇 살이야? 야, 그러는 넌 몇 살이야? 이건 길을 가다가 서로를 모르는 두 사람이 싸울 때 들어봤던 말인데요. 어린 게 감히 어디를 대드냐는 그런 말이죠. 근데 살면서는 나이 먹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안녕하세요. 렌토의 오디오 책방 렌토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왕 하고 태어났죠. 그때 결정되어진 것이 많습니다. 한국 대도시 어느 병원에서 태어날 수도 있고 외갓집에서 태어날 수도 있고 어느 섬에서 태어날 수도 있죠. 또 부유하면서 인자한 부모님 자식일 수도 있고 건강하실 수도 있고 태어나면서 허약한 체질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뀔 수 없는 게 시간이지요. 태어난 시간부터 우리는 자신의 나이를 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오늘 소개하는 책은 주민등록증의 나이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병원에 가서 종합검진을 받고 나면 나오는 생체 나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책 제목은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지은이는 정희원, 출판사는 더퀘스트, 책 분량은 이백칠십구 페이지, 책 가격은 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지은이 정희원 씨는요, 현재 서울 아산병원 노년내과 전문의로 재직 중입니다. 좀 더 소개하자면 서울대 의대를 졸업했고 서울대 병원에서 전문의 취득했어요. 의과대학 시절 호른을 연습하던 중에 근력 유지의 중요성을 깨닫고 근감소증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학기술원 의과대학 대학원에서 이학박사 취득했고요. 머릿말에 보면 보고들이 나와 있는데 살짝 충격적이에요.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칠십삼 퍼센트가 두 개 이상을 만성질환을 앓고 있답니다. 그리고 사 점 일 종의 약을 복용한다네요. 자본주의 편안함이 오히려 노화를 앞당긴다고 합니다. 고통과 불편이 줄어들수록 좋다는 자본주의의 전제가 옳다면 지금쯤 모두 행복에 겨워 어쩔 줄 몰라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전 국민 단위로 보면 신체 활동량은 줄고 복부 비만 정도는 빠르게 심각해지고 있대요. 사람들은 더 구부정한 자세로 스마트폰을 보고 자극적인 음식 탐닉을 하며 몸과 마음의 탄력을 잃어가고 있답니다. 자, 이제부터 빠르게 늙어가는 노화의 고리를 끊어내는 출발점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내재 역량 관리입니다. 내재 역량은 세계보건기구가 이천십오 년에 제시한 개념으로 얼마나 건강하게 나이 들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이 책의 핵심 목표는 내재 역량이라는 것을 개발하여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내재 역량을 관리하기 위한 네 가지 축을 보겠습니다. 이 분류는 미국 병원 협회와 미국 노인병학회 등이 만들고 보급한 포엠입니다. 이동성, 마음건강, 건강과 질병, 나에게 중요한 것의 앞글자를 따서 포엠 혹은 사엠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이 내재 역량의 네 가지 축 가운데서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첫 번째 기둥, 바로 이동성입니다. 우리의 몸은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인간의 골격계는 적어도 백만 년 이상의 오랜 기간 동안 이동과 생산수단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농업과 산업혁명 이래로 엘리베이터, 철도, 자동차, 탈 것 등으로 인간의 몸은 편안함을 얻게 되었지요. 그런데 그것의 대가는 근골격계 불편과 몸과 마음의 질병, 나아가 노년기의 신체 기능 저하와 장애였습니다. 여기서 저자가 단 하나의 원칙을 말합니다. 운동과 이동을 분리하지 말 것. 저자는 이동성의 내재 역량을 키우는 세부 영역으로 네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유산소 운동 능력. 둘째, 근력과 순발력. 셋째, 유연성. 넷째, 균형과 협응입니다. 저자는 근력 운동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삼 일에 한 번만 제대로 운동을 하면 근손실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육량과 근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운동을 계획했다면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단백질은 보충제 형태보다는 음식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훨씬 낫고요. 이동성의 내재 역량에서 중요한 것이 자세입니다. 과도한 스마트폰과 피씨 사용을 해서 근골격계 질환이 많이 생겼는데요. 이천이십 년 허리와 목의 질환 때문에 진료를 받은 사람이 천백오십칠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허리와 목의 질환 때문에 진료를 받은 사람 중에서 약 이십이 퍼센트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정도로 젊은 인구의 비중도 높다고 합니다. 노화를 이기는 자세 습관으로 저자는 앉는 의자는 착좌면이 딱딱하고 평평한 것이 좋다고 합니다. 딱딱한 의자의 장점은 똑같은 자세로 장시간 앉아있기 어렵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포모도로 기법, 이십오 분 일하고 오 분 휴식하는 방법을 적용해서 이십오 분 동안 앉아서 열심히 일한 후에 짧은 휴식 기간 동안 일어나서 몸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첫 번째 기둥, 이동성, 결론입니다. 운동 습관만큼 든든한 노후 자산은 없다. 그러므로 최소한의 필요한 운동량은 적어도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고강도 운동을 꾸준히 이 회 이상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재 역량을 키워나가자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두 번째 기둥, 마음 건강입니다. 저자는 인지와 정서의 내재 역량으로 마음 챙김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음 챙김 가장 기본은 안팎의 감각이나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마음 챙김의 요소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현재 떠오르는 생각이나 몸 안팎의 감각 기관을 통해 느껴지는 여러 가지 정보를 관찰하고 자각하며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명명하기. 둘째, 이러한 정보들에 대해 옳고 그름, 또한 참과 거짓 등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고 받아들이기. 셋째, 현재 시간에 집중하기. 저자는 몰입이 강력한 저속 노화 인자라고 합니다. 몰입을 통해서 어떤 기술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습관화가 되면 그 역량이 깊고 넓어진다고 합니다. 몰입은 과업에 대한 마음 챙김이며 몰입의 통로는 내재 역량에 따라 변화될 수 있습니다. 즉 마음 챙김과 몰입, 이 두 단어를 가지고 가야 합니다. 우리는 초강력 가속 노화 인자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저자는 잠이 부족하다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잠자는 시간은 일곱 시간이 됐던 여덟 시간이 되었던 자신에게 가장 적절한 수면 시간, 그걸 찾아서 사수해야 합니다. 당신이 꿈꾸는 그 목표는 오히려 잠을 한 시간 더 잘 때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세 번째 기둥, 건강과 질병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어떤 식단으로 먹어야 하는 거죠? 먼저 피해야 하는 것부터 볼게요. 단순당과 정제곡물, 술. 이것은 가속노화 체형을 만드는 고성능 연료라고 합니다. 근데 단순당과 정제곡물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전신 근육을 강화하는 고강도 운동을 충분히 한 직후에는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근육량 증가의 가속 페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술 좋아하시나요? <laughs> 술은 하루에 최대 포도주 한 잔 정도만 마실 수 있는 사람이라면 술을 아예 마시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심혈관 질환이나 사망 발생률이 낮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말합니다. 당신이 정말 하루에 와인을 최대 한 잔 정도만 즐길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다면 일단 축하한다. 당신은 지금의 절주 상태를 유지하면서 술을 즐겨도 좋다 하고 말합니다.
이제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네 번째 기둥, 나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내재 역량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덜어내기의 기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자는 탄소 배출을 줄일 것을 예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위 자본주의를 경계합니다. 과잉 여행 등을 에스엔에스에 과시하거나 주변 사람들과 서로 다녀온 여행지를 비교하게 만드는 것, 또 먹고 마시는 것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려는 사람의 본성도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자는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의 사용량은 우울감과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 사용량이 많은 청소년이 그러지 않은 또래에 비해서 외로움을 더 많이 느낀답니다. 몇몇 실험에 따르면 스마트폰 사용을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은 감소됩니다. 왜 그럴까요? 에스엔에스는 이름 그대로 사회관계망이지만 사람과의 진짜 관계를 통해 생성되는 옥시토신과 세로토닌을 분비시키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바쁘고 삶이 힘들수록 오프라인 활동들에 투자해야 한답니다. 봉사활동, 종교활동, 사회참여, 문화활동 같은 것들입니다. 이게 어려우면 스포츠센터나 문화센터에서 이루어지는 상업적 사회활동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백 세 시대, 돈은 필요합니다. 돈 역시 내재 역량을 구성하는 요소로 생각해야 합니다. 돈에 대해서는 두 가지만 조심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돈을 살 수 있는 모든 것을 갖기 위한 욕망 충족의 도구로만 여기는 생각. 두 번째는 돈 자체를 목적으로 두는 스스로 돈의 노예가 되는 생각. 이 두 가지만 경계하면 됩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에서 돈이 차지하는 역할을 이해하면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질 수 있고요. 평온과 안정을 위한 삶의 밑거름이 되어줄 것입니다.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제대로 된 습관을 길러야 하는데 첫 번째로는 열심히 운동하고, 두 번째로는 마음 챙김을 잘하고, 세 번째로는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면서, 네 번째로는 쓰잘데없는 소비를 버리고 필요한 것만 남기고 모두 덜어내어서 넉넉한 내재 역량을 길러야 합니다. 지금까지 렌토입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